쿠팡에서 구입을 한 택배가 하나 왔는데 효자예초기 충전식 예초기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. 구입한 기분에 언박싱을 좀 하려고 그래요. 충전용 예초기를 구입했냐면 저희가 예초기가 4대가 있습니다. 엔진 예초기가 있어요. 하절기에 예초하고 나서 다음 해에 또 보관했다가 쓰고 쓰고 하면 어떤 때는 시동도 안 걸리고 예초할 때 엔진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. 그래서 충전용을 하면은 헤드폰 쓰고 음악 좀 들으면서 예초를 하면 어떤가, 또 전화도 좀 받을 수 있고, 그래서 충전용을 이번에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. 뭐가 들어있는지, 그 다음 조립은 어떻게 하는지 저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어서 또 유튜버니까 유튜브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 겁니다. 뭐 효자 예초기 하면 효자 노릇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따끈따끈하게 오늘 온 겁니다. 여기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사용설명서인데 42V, 42V가 있네요. 가방이 있네. 가방. 자, 가방이 있으니까 일단 가방을 꺼내고, 뭐 이런 게 있네요. 이렇게 이게 깎이는 건가 봐. 뭐 쇠소리가 나네요. 이건 뭘까요? 이렇게 공구가 있네요. 공구. 참 이런 장갑도 서비스 하나 넣어져 있네요. 충전기가 없으면 개뿔이잖아요. 충전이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. 와, 묵직합니다. 배터리가 그럴싸하게 큽니다. 왔는데 충전돼서 왔을까요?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그러면 이거 충전을 시켜야 돼. 충전을 시키기로 하고 충전 배터리. 그 다음에 꺼내야 될 것이 뭐 이런 손잡이 꺼내야 되고, 그 다음에 끈, 뭐 끈이 또 있네요. 그 다음에 드디어 이 몸체. 야, 이 몸체. 든든합니다. 이거 단단하게 생겼네요. 단단하게 생겼어. 그 다음에 안전 앞에 부분. 이거는 우리 일반 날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무시무시한 예초 날이 있습니다. 내부 부속은 다 왔어요. 일단 정리 좀 해놓고, 조립을 할 줄 모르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. 이것이 그대로 이렇게 끼워 들어가면 되네요. 이제 이것을 끼운 다음에 쭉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딱 나오네. 이게 딱 나와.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게 이거 잠그는 게 편해요. 잘 됐습니다. 이게 잠가졌어요. 그러면은 됐고, 그 다음 이거. 어허, 이거는 또 뭐야? 그림을 봐야 돼. 야, 이런 거 갑자기 이거 조립을 해버리니까 그 다음 멘붕에 빠지네요. 이럴 때는 이 모양을 보면은 어떻게 조립이 됐는가 꽂히는 곳을 찾아야 돼. 그러면 돌려보겠습니다. 아하, 여기 있네. 이게 여기에 들어가라고 되어 있네요. 내구성은 좀 단단할 것 같아요. 다 빠질 때까지 풀어야 되네요.
자, 이렇게 풀고 이것이 이렇게 벌려져서 이렇게 벌려져서 들어가네요. 이렇게 벌려져서 톡 들어갑니다. 됐어요. 이것을 다시 이렇게 해서 조립을. 이것도 조립 방법을 모르면 구입하고도 손재주가 없으면 힘들잖아요. 손잡이 부분을 조립을 하는 겁니다. 이것을 조립을 하겠습니다. 조립을 하면은 들어왔네요. 자, 이렇게 조립이 끝났고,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안전 이렇게 해서 여기에 딱 걸려야 되니까, 자, 이렇게 해서 이 조립은 이제 여성분들도 힘 있는 분은 하겠지만 남자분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는 거네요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잘 조여졌어요. 여기도 잘 조여졌습니다. 배터리를 장착을 시켜보면 이렇게 해서 그냥 끼우게끔 되어 있습니다. 짤깍 끼워졌어요. 이야, 배터리 잔량을 보는 거고, 스피드고, 시동, 파워. 그 다음에 이것을 누른 다음에, 이거 가벼워요. 이제 누를 때, 시동할 때만 이렇게 눌러주고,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잡으시고 손 놓아도 돼요. 놓고 잡고, 이렇게 하면 되네요. 그 다음에 스피드, 파워를 꾹 누르면 꺼져 버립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고, 이 조여주는 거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건 어떻게 하라는 거냐? 이거는 요렇게만 하면 되는가 봅니다. 이렇게만 하면 원심력에 의해서 끼워야 될 거 아닙니까? 여기, 이게 쏙 들어가는 게 있네요. 여기에 이게 와셔가 쏙 들어가네요. 끼우고, 그 다음에 이것을 회전기기, 선풍기나 이런 회전기기는 이게 나사 방향으로 돌리면 안 돌아가요. 거꾸로 돌려줘야 돼요. 이렇게 반대편으로 돌려줘야 됩니다. 이제 이것이 빙글빙글 돌아가면 여기 키가 있어요. 키가 이렇게 이런 걸 끼워버리면 힘껏 잠글 수가 있습니다. 키가 있어야 돼요. 이제 이렇게 돌리다 보면 딱 걸려요. 들어가요. 딱 돌아가서 안 돌아가, 안 돌아, 안 돌아, 안 돌아. 이렇게 빼면은 돌아가고.
이렇습니다. 잘 깎이기만 하면은 효자 노릇을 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제가 배터리를 충전을 시켜야 돼서 오늘 충전이 안 되니까 깎을 수가 없고, 또 만충했을 때 얼만큼 오래 깎을 수 있는지 봐야 되거든요. 충전 들어갔는데 충전된다는 표시는 안 나오네요. 안 나오고 나중에 이걸 눌러봐야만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충전 들어갔어요. 이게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. 허허, 팔토시. 이거는 필수품이야. 필수품이 도망가면 안 돼요. 도망가면 안 되니까 이거는 여기다 넣어서 쫙 보니까 이 지갑이 있어요. 이것도 이렇게 넣고 날도 넣고 쫙 이렇게 해서 딱 하니까 이게 뭐 빠져 도망가질 않습니다. 그 다음에 가방. 이게 그 기름을 안 쓰니까 차에 더러울 일도 없고 냄새 날 일도 없어. 분리는 뭐 몇 초 만에 되네요. 한 가방 안에 쏙 들어가 줘야 된단 말이에요. 가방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이게 뜯어야 들어간다면 이 골치 아프잖아요. 지퍼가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. 자, 예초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떤 제품들은 욕 나오는데 아, 괜찮아. 가볍고 냄새도 안 나고. 내일부터 예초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원 같은데 할 때 휘발유하고 이 섞어 쓰는 2행정짜리 엔진 같은 거 하려고 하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하나 구입하면 좋은지는 오늘까지는 제가 답변을 확정을 못 드리겠고, 일단 언박싱까지는 성공이라고 봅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